우리
음.
봐.
자, 애기 엄마 생일 파티.
눈이 왜 얼굴 찍는 게야?
동영상.
이저 붙여. 이거 사진 나오게. 엄마 태호 얼굴 안 들어온다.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음. 일단 이매트. 잠깐만.
나 요 가운데 이쪽으로 와.
근데 각도가 안 나온다.
이게 딱 보이게. 그렇지. 글자가 안 보이네.
전체가 다 안 나오네.
음. 얼굴 잘생겼네. <laughs> 이게 뭐야, 엄마?
왜? 뭐가 좋은데?
얼굴이 얼굴이 이상해.
뭐가 좋은데 왜?
너 올리지 마.
올릴 건데?
아니야, 올리지 마.
올릴 건데?
아무도 안 봐. 올리지 마.
볼 거야.
올리지 마.
음. 됐나? 한 가지, 한 가지 더 있죠?
어, 다 같이 찍자. 뭐가 있는데? 끝난 게 아니었어?
어, 끝난 게 아니라.
아 맞아.
그걸 진짜 켜야지. 이거 불을 꺼야지 그럼.
불 꺼.
그럼 끌 거야.
꺼.
또, 잠깐만 기다려.
사진 찍.
아직 안, 안 끝났어.
어? 사진 찍게. 그 또 있어.
더 해야 돼.
밑에랑 저기 위에 하나 더.
환장하겠네.
일단, 일단 밑에 켜고.
다 애들 좋아하는 거밖에 없구만. 합의 때문에 이렇게 한 거지? 또 있어?
아니야.
오. 근데 그건 소리가 나서 근데 좀 신경이 쓰이네.
아 정신없어. 저 불 꺼봐 오빠. 아 이쁘다. 어머!
오!
오 진짜 파티하는 것 같아. 너무 오빠 이거 너무 예쁘다.
분위기 짱차.
뒤에 진짜 켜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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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까지 켜면 더 그러지.
하고.
케이크를 지금 찍어? 녹잖아.
빨리 하고, 저 준비해야지.
음. <laughs> 세상에. 아 고마워.
와.
아 너무 예쁘다. 이야 세상에.
음, 된 건가?
태호야 엄마 봐봐.
빨리 와. 생일 좀 불어.
알았어.
얼마 가족 사진 찍어.
어? 자 시작.
자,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잠깐! 안 끝났어.
왜?
또 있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를 왜 안 해? 저, 이게, 이게 하이라이트 했는데.
맞아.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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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이뻐 어
됐다.
불
이게.
이뻐.
켜야지.
자, 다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사랑하는 김미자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빨리.
같이 불어 태호야.
됐어. 됐어.
생일 축하해요.
어디 어디 엄마 어 피지 마봐 오빠 잠깐만.
이거?
엄마 얼굴 좀 보자. <gasps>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어, 탄 냄새 확 나는다, 이거.
음, 나 빨리 손주랑 같이.
태호야, 거기 종이 있지? 아니, 저, 저, 뒤에, 뒤에, 뒤에 봉투 있는 거. 그거, 그거 좀.
이거 이거 여기 안에다가
어, 넣어야 되니까.
너무 예쁘다. 우리 가족 사진 찍고 싶은데. 태호 여기 뒤돌아봐. 아빠가 오빠 어디가 사진 찍게 이리 와.
뭘?
가족 사진 찍자.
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얼굴이 다 안 들어오네. 그치 오빠 오빠 얼굴 우리 오빠 맨날 얼굴 작게 하는 태호 여기서 붙어.
네, 됐죠?
오빠도. 자 찍는다. Yes. 또 엄마 또 얼굴 크게 나왔어. <laughs> 아 나 진짜 내 얼굴 맨날 크게 나와.
응, 응.
됐어 이제 먹 먹을까?
잠깐만.
어 그 카메라로 찍어봐 그러면. 아, 엄마 이렇게 맨날 얼굴이 크니? 아, 이건 무슨 케이크야? 오, 음, 예쁘다.
예쁜 케이크 생일 파티 엄마 먹어.
오빠도 먹어 하나. 어, 초코 하나 먹어봐.
잠깐만.
나 어차피 이따 늦게 먹을 거니까. 응, 초코구나.
음.
맛있다.
아, 얘, 사진이 안 맞지?
핸드폰은 끈 거야? 응?
응?
핸드폰은 끈 거야? 녹화하고 있는 거야?
녹화 중이야.
지금?
응.
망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아, 왜 이래?
망했다. 나 찍는 거 다 찍어. 나 편집해.
아빠 올리지 마.
올릴 건데?
그냥 우리끼리 봐. 나 유, 어, 유튜브에 올리지 마.
아 제발.
음. 얼른 먹읍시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사, 사, 사진이 찍을 때마다 흐리게 나오니까.
눈 아프다.
응. 응.
이거 초코반 딸기반이라는 거야. 음. 아, 눈 아파 오빠. 눈이 엄마 빛나는데?
알았어.
밥 먹, 우리 먹자.
아빠 유튜브에 제발 올리지 말아주세요.
음.
하나, 둘, 셋.
음. 우리끼리 간직해.
아무한테도 보이지 말고 우리끼리 그냥 봐 그냥. 우리 가족 사, 사진.
이대로 먹어? 뼈가 뼈를 못 바르지 안 보여서.
켜.
불 킬까 잠깐 끌까?
이제 키자. 불 켜 이제.
이거 이건 잠깐 끌게.
켜, 켜, 키면 되지.
응.
음, 음.
이거 킨다. 응. 아, 혀 거기서 먹을래? 어떻게 먹을래?
여기 여기서 먹을게.
이거 먹을 거야? 치킨도 먹어야 되니까 태호가 그럼 치킨 먼저 먹고 케이크 먹을래? 순서를 뭐부터 먹을래, 태호야?
그냥 같이 다, 다 먹어.
그래 그럼. 이건 내 거. 아빠 거 여기. 이거 왜 껐어? 켜놓지? 이쁜 이쁜데?
못 갔어?
또 배터리 달까봐.
이쁜데 왜?
배터리 달면 못, 안, 안 나오니까.
먹읍시다.
근데 이런 기발한 생각을 해.
뭐 기분하는 거야?
아빠 하루 종일 제리했겠다. 이쪽으로 어디 앉아 오빠?
음.
얼른 앉아서 먹어.
망대 보여줬는데? 아.
저 한 곳에서 뭘 하나? 이쁘다. 어 이뻐. 그렇게 놔도 예쁜데 애들이 터트릴 것 같은데. 안 터트리게 하면 안 될까?
짠. 짠. 오늘은 애기 엄마의 생일 파티. 오늘은 이렇게 방송, 이렇게 간단하게 녹화 기능만 하고요. 나중에 또 방송할게요. 여러분들. 어, 참, 글씨도 못 쓴다, 그치? 음. 뭐야, 내게, 왜, 타오, 우리 아들. 오늘은 간장치킨, 어문장품.
떡볶이, 케이크.
떡볶이, 떡볶이 2,000원어치.
떡볶이 좀 강조해.
케이크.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파티는 어차 끝나고, 어차 하고요.
네, 고마워.
내일, 내일이나 시간 있으면 몸 상태 좋은 방송 할게요. 어, 안녕히 주무시고 다음에 뵐게요.